맥스텍 제압 후 팬텀리버티 디엘씨의 마지막 부입니다. 현재 제 특성은 신체 십팔 테크 이십 지능 삼.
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어.
이 특성에 맞게 진행하겠습니다.
트럭으로 뚫고 지나간 거야.
소미는 안 보이고 괜찮은 거야?
아직 안 보여. 들어가서 살펴봐야겠어.
조심해.
허, 소미는 없어. 빈 트럭이야. 이게 뭐지? 디지털 흔적인가? 오라나 유령 같은 흔적이 있어.
소미랑 연결돼 있어서 보이는 거야. 블랙월 틈새에 그 애도 있겠지. 반드시 살려서 데려와. 소미랑 널 도와주려면 소미가 살아있어야 돼.
열리질 않아.
잠긴 문은 신체 능력으로 열고
다른 길이 있을 거야.
모르겠다. 열려라, 잠깐.
한 번 더 열어줍니다.
심연을 들여다보면 심연 또한 너를 들여다보게 되리라.
여기서 다이빙. 올라와서 쭉 이동해주세요.
허, 밀리테크 로고는 이게 왜 여기 있지?
단말기를 찾아서 연결해봐. 뭐 하는 데인지 알 것 같아.
연결할게.
사이노슈어라고 데이터 크래시 이전 시대의 비밀 군사시설이라 그래. 암호를 풀고 있어. 잠깐만.
사이노슈어, 사이버스페이스의 핵폭탄. 소울킬러에 대한 밀리테크의 대답이지.
그 앤 도망치는 게 아니라 블랙월에 영원히 연결되려는 거야. 근데 엄청 무겁더라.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되나 보네.
도망치지 마. 도와줄게.
넌 죽은 거라고. 리드, 마이어스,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어. 너도 똑같아.
내가 지금 누구랑 얘기하는 거지? 아직 소미야? 아니면 블랙월?
블랙월은 거들 뿐이야.
네가 제어권을 넘기면 끝장이라는 것도 다 알아.
리드는 자기가 만든 절반의 진실 속에서 살아.
이런 미친... 야, 성소미! 야!
그리고 뒤쪽에 잠긴 문 열어주세요. 한층 내려와서 블랙월 흔적을 살핍니다.
또 이상한 흔적이 있어. 여기로 지나간 거야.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소미가 통신을 끊었어. 아님 소미가 깨운 뭔가가 끊어버린 걸 수도 있고. 근데 우린 아무 대책도 없이 토끼굴을 따라 어둠의 심장부로 내려가고 있잖아. 너 지금 계획은 있는 거야?
계획은 그대로 리드를 도와서 소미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기 전에 막아야 돼.
아주 기가 막히는구나. 우이,
왜 그래? 뭔데?
소미가 여기에 있어. 지금 렐릭이랑 링크를 생성 중인데 혼자가 아닌 것 같아.
그럼 블랙월? 조니? 조니?
이전이 완료되었습니다. 리드는 없어. 블랙월드도 아무도 없어. 완전히 혼자야.
통로를 쭉 들어가고
이건 뭔... 날 겁주고 싶은가 본데 안 통해.
제한구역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갑니다. 환풍구 열고 두 번 올라가 주세요.
미쳤어요? 약속이랑 다르잖아. 어떻게 미사일을 쏠 수가 있어요?
소미잖아.
네 계획은 너무 물렁했어. 하지만 내 계획은 확실했지.
뭐야?
내 말만 잘.
너 괜찮은 거야?
환영이 있던 방으로 들어가면 지도가 있습니다.
잠긴 문을 열면 여기서부터 사이노슈어 첫 번째 구역입니다. 저기 보이는 송버드를 따라가면 닫혀버린 문을 열 방법을 찾게 됩니다. 모니터의 게이트 열기 눌러주고 영상과 같이 잘 따라와 주세요.
작동 중. 원격 제어는 알파와 브라보 데이터 단말기에서 작동합니다.
데이터 단말기는 끌 수 있겠어. 연결을 끊든 원격 조정을 끄든. 못 지나간다 이거야. 그럼 시스템 연결을 직접 끊어줄게.
첫 번째인 알파를 해킹하고 뒤돌아서면 아래의 통로가 열립니다. 통로 그대로 가서 오른쪽에 사다리를 올라가서 브라보를 해킹합니다.
그건 뭐였지?
해킹에 실패한 브라보를 스캔하게 되면
물리적 공격은 안 통하게 막아놨어. 음, 아래 있으려나?
아래로 들어가서 직접 수동으로 끌 수 있게 됩니다.
아니, 안 돼. 이제 끝이야.
데이터 단말기 브라보 차단.
씨발.
지금부터 이 로봇이 V를 추적해옵니다. 그대로 뒤로 돌아서 통로를 따라가 방으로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통로로 내려가셔야 합니다. 통로를 그대로 따라가
보조 데이터 단말기
사다리를 한 번 더 타고 올라가고
너무 쉽다 했어.
지금 있는 방 휴게실을 나오면
마취제 들어갑니다.
구, 팔.
마취 완료됐습니다. 시작하지.
다시 메인 통로로 나오고 엔지니어링으로 갑니다. 여기서 아무 오브젝트를 하나 건들면 로봇이 추적해옵니다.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구역은 테크 특성 이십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왠지 몰라도 단말기가 망가졌어.
여기 왼쪽 뒤에 있는 방으로 가주세요.
고쳐봐야겠어.
로봇이 바로 추적해오니 앉아서 이동하고 조금 더 안쪽으로 가 패널을 고칩니다.
조금만 연결하면 한 번 정도는 쓸 수 있을 거야.
삶은 되돌릴 수 없는 흩어진 조각일 뿐. 무언가의 일부가 되면 전체를 볼 수 없게 돼.
이제 냉정 특전 몇 개 빼고 앉아서 이동 관련 특성을 찍어주겠습니다. 로봇이 이 구역을 나가는 소리입니다. 이 효과음을 잘 기억해주세요. 있던 방을 나가 단말기를 켜고 잠금 해제를 누릅니다.
이런 씨! 진심이지. 넌 이런 데인 줄 다 알았지?
여기서 블랙월 무기, 에레보스 제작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사다리가 있습니다. 타고 올라가서 불이 켜진 곳으로 가면 통로가 하나 있습니다. 왼쪽으로 따라 이동하면 로봇이 오기 시작합니다. 얼른 왔던 곳을 내려가 주세요. 로봇이 지나가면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는 곳, 이곳으로 내려가면 문을 열지 않고 첫 번째 구역을 통과하게 됩니다. 이후 앞으로 열심히 달려주세요. 얼른 문 열고 들어가서
빨리 빨리.
입구를 폐쇄해줍니다.
씨발, 잡힐 뻔했네.
저 송소미는 신미합중국에 충실히 봉사하겠습니다. 됐죠? 에프아이에이의 자본가.
코어 제어실로 먼저 갑니다.
거의 다 왔어. 뭐? 뭘 끄라는 거야? 코어? 어떻게? 소미야.
아래에 코어 장치 탭 누릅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시스템 오류. 작업 완료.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 비상 전원 차단.
다시 방을 나갑니다.
선서, 증명서, 코인까지. 날 뭐에 끌어들인 거야?
무엇보다 내가 항상 네 옆에 있을 테니까 약속해.
그 말 앞으로도 지켜.
오른쪽 실험실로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사이노슈어 두 번째 구역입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방으로 갑니다.
신경 연결 안정화 시스템 제대로 찾았네. 시스템을 끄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서두르자.
이 기계를 스캔하면
아, 신경 안정 시스템을 관리하는 장치 같아.
아래에 선 세 개가 있습니다. 직접 끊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부터 로봇이 추적해옵니다.
진짜 이 새끼가 또.
마지막 남은 한 개를 끊어주고 로봇이 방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앉은 상태로 잘 따돌려줍니다. 문을 강제로 열고 나가주세요. 그리고 여기 실험적 prototyping에서는 밀리테크 칸토 사이버덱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해킹을 하면 열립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방으로. 바로 앞에 있는 방으로 가면
여기구나. 데이터 요새 중앙지휘소.
서버가 이 방 안에 네 개, 지나온 방에 두 개, 총 합해서 여섯 개 있습니다. 컴퓨터를 건드려주고
안 돼. 힘으로 해야겠어. 어쩔 수 없지.
직접 서버를 폭발시킵니다. 이때 세 개 터뜨리면 추적해오니 테크 무기를 이용하여 추적해오기 전에 빠르게 터뜨려주고 나갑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온도 제어실입니다.
열 제어 시스템 찾았다.
여기도 바로 해킹하고
블랙홀이 차단했어. 이대로 못 나가.
로봇이 추적해오기 전에 먼저 창문을 열고 나갑니다.
다른 길을 찾아야 돼.
패널을 조작해 끕니다.
아직 탈출 가능하다.
씨발, 너 뭐야?
열 제어실을 나가게 되면 문은 모두 닫히고 로봇이 추적합니다. 이때 문을 건드리지 말고 로봇이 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로봇이 나오는 위치는 랜덤이니 참고해주세요.
다 끝났습니다. 이제 코어 제어실로 갑니다. 이 컴퓨터를 조작하면 공포게임 끝.
씨발! 소미! 씨발!
이제 송버드의 옛 기억을 회상함과 함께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뭐야? 어떻게 알았어?
뭐야? 여긴 어디야?
난 많은 실수를 했어. 끔찍한 일도 많이 저질렀고. 그래도 여기 있던 시절엔 다 괜찮았는데. 나한테 준 마지막 기회를 없애버리다니. 대체 왜 그랬어?
그땐 그게 옳은 일이라고 생각했어.
누구한테? 너? 리드?
모두한테. 난 널 돕고 싶어. 제발.
다 의미 없는 일이었던 거야.
나도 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 누구나 잘못된 길에 들기도 하고 잃을 때도 있는 거야. 아직 기회가 있어. 나도, 너도.
브이, 정말 미안해. 내 뜻대로 인생을 살면 편안해질 줄 알았어. 그러다 다 놓쳐버렸네. 계속 실패하고 교훈을 얻으면 뭐해. 난 많은 실수를 했어. 셀 수도 없을 만큼.
실수는 누구나 해. 그래, 나도 한두 번 한 게 아니야.
돌이킬 수 없는 실수도 있어.
그래서 뭐, 그냥 관두겠다고? 포기해버릴 거야? 난 널 죽게 두지 않을 거야. 여기서 나가자. 같이.
고마워. 이 순간을 추억으로 간직할게. 나한테도 고향과 친구가 있었어. 어둠이 찾아오고 마지막 순간이 와도 난 혼자가 아닐 거야.
어떻게 된 거지?
돌거리야. 시간이 없어.
뭐? 너 지금 어디야?
코어야, 날 찾으러 와줘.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와줘.
그래, 들려.
하, 드디어 블랙홀의 통신 차단이 풀렸어. 그쪽으로 이동 중이야. 금방 갈게. 같이 구하는 거야.
이 로봇으로부터 부품을 꼭 얻으셔야 나중에 에레보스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꼭 챙겨주세요. 깨진 문으로 통로를 따라가면 팬텀리버티 디엘씨 송버드 배신 루트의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소미야.